중국, 여러분들은 중국을 생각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 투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는 나라, 베끼기 장인들의 나라, 코로나의 나라. 여러분이 떠오르시는 게 정말 제각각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바로 옆 나라에 있는 이웃나라 중국. 제가 중국을 떠올렸을 땐 중국 전통 의상인 치파오가 떠오르는데요. 자, 아무튼 저희가 생각하는 중국은 이렇습니다. 문득 그렇다면 중국은 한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궁금해지더라고요. 오늘 알아볼 내용은 중국이 생각하는 한국은 어떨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생각외로 중국은 한국을 그리 싫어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예로부터 한국과 중국은 이웃 나라로서 많은 교류가 있었던 나라였죠. 중간중간 서로 사이가 나빴던 시절도 많았겠지만 한국의 이전 조선 때만 보더라도 중국의 힘에 밀려 유대관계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아, 물론 저희 선조분들께서는 중국이 아주 십새끼로 보였을 수도 있지만요. 아무튼 조선은 그때 당시에 중국 명나라를 상국 및 우호국으로 받아들이고 매년 곡물을 보내는 등 명과 유대관계를 맺어갔고, 명나라 또한 임진왜란 때 조선이 외국의 침략을 받고 있을 땐 조선의 지원군을 파병해 도움을 주기도 하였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역사들 때문인지 중국은 아직도 한국을 소국, 동방예의지국 등 중국의 동쪽에서 중국에 대한 예의를 다해왔던 순종적인 국가, 다시 말해 중국과 상대가 안 되는 아우인 한국을 굳이 미워하거나 나쁜 감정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이유였다고 합니다. 물론 아직까지 이런 반응들이 있었다면 많이 씁쓸했겠지만 지금은 중국에서도 한국을 인정해주고 있는 분위기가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선진국일 뿐만 아니라 선진국 중에서 성장률이 가장 좋은 나라야. 한국 GDP 총액이 세계 11위야. 인당 평균은 세계 27위이고 선진국이 맞지. 등 한국을 인정하고 좋게 보는 사람이 많아졌고 현재는 K-드라마, K-화장품 등 한류에 대한 관심도도 낮지 않다고 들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에 반해 한국을 안 좋게 보는 사람도 적지 않습니다. 모든 중국인이 그렇다는 것은 아니지만 중국은 중화사상, 중국인 특유의 자문화 중심주의 사상이 있는 나라죠. 작은 나라를 깔보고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자기 관점으로만 타인을 평가한다. 말이 앞서고 변덕스럽다. 말고도 자기보다 조금만 못해도 아주 무시한다. 거만하다. 너무 잘난 체한다 등 여러 의견도 많았습니다. 비교적 최근 한중 갈등 최대로 심화시킨 사건은 사드 갈등 때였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드 배치 논란은 주한미군이 대한민국 경상북도 성주군에 사드를 배치하도록 한 것에 대하여 발생한 논란으로 한국 내부뿐만 아니라 중국, 미국과의 갈등을 부각시키며 중국과의 사이가 급속도로 안 좋아졌습니다. 이때 중국에 나가 있던 한국인 분들은 식당에서 쫓겨나고 학교에서는 몰매를 맞을 정도였다고 하는데, 아, 정말 상상만 해도 끔찍할 정도네요. 한국인들이 중국 정통 문화를 자기 것이라고 주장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는데, 공자나 맹자 등의 위인이나 야오밍 등의 선수들을 왜 한국 사람이냐고 주장하냐는 건데, 야, 이건 뭐 김치 한복 논쟁은 해프닝 수준이죠.
저는 여태까지 살면서 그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는데 혹시라도 그런 말 하고 다니는 한국 친구들이 있다면 꼭 좀 제보 부탁드립니다. 훨씬 더 여러 가지가 많겠지만 오늘 이 내용은 일부분에 불과하니 너무 과몰입은 하지 마시고 재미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썰록홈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